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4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부터 함께 잠언 말씀을 읽기 시작합니다 하루에 3장씩 열흘 동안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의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며 무엇이 믿는 우리들에게 필요한 삶의 지혜인지를 배우는 귀한 시간 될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잠언 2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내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내게 간직하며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자언 말씀은 제목 그대로 지혜의 말씀을 모아놓은 책입니다. 대부분이 솔로몬의 기록이고, 책의 뒷부분에는 아굴. 루무엘 왕의 어머니 등 그들의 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잠언 1장은 서론격으로 이 글이 이 책이 어떤 말씀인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하는 하면 떠오르는 인물 솔로몬 일천 번제를 드리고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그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던 인물입니다. 그의 말년의 범죄로 우리에게 안타까움을 주고 있기는 하지만 하나님께 받았던 그 지혜 솔로몬이 전하는 지혜인 만큼 그것이 정말 값지고 궁금합니다. 그 지혜는 어떤 것일까? 하나님으로부터 온그 값진 지혜는 어떤 것일까? 그는 4절과 5절에서 그가 전하는 지혜의 말씀은 이런 것이라고 합니다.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세상에도 많은 지혜가 있습니다. 서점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셀러는 많은 경우, 유명인사들의 성공담, 성공스토리와 노하우를 기록한 책들이 많습니다. 많은 이들이 어떻게 하면 성공할 것인가, 그 성공의 지혜를 얻고자 애씁니다. 그들이 성공을 갈망하는 만큼. 4절과 5절만 보면, 이런 세상의 베스트셀러들의 목적과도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이 전하는 지혜, 성경 말씀이 전하는 지혜는 세상의 것과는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성공을 갈망하는 사람들이 성공의 지혜를 얻기 위해서 애쓰는 것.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녀로서 제대로 사는 것을 갈망하고 그 지혜를 얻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제대로 우리에게 주신 인생을 잘살 것인가? 그리고 솔로몬은 그 중요한 열쇠를 우리에게 전합니다. 바로 삶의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서 출발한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 가장 근본적인 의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넓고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단순히 무서워하는 공포와는 다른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 이 경외함이라는 말은 구약시대에는 우리들과 사뭇 다르게 사용되었던 것 같습니다. 구약시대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자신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고 표현했습니다. 우리들은 보통 믿는 사람, 그 사람이 믿음이 있다, 없다, 믿음이 적다, 좋다, 이렇게 믿는 사람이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하지만 구약 성경에서 우리가 믿는 사람처럼 사용하는 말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였습니다. 독자 이삭을 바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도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라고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초반에 히브리 삼파들이 바로의 말을 듣지 않고. 남자아이들을 살렸던 이유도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였기 때문이라고 기록합니다 엘리야 시대에 하나님의 선지자 100명을 숨겼던 오바디아를 소개할 때도 이 오바디아는 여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읽었던 욥기에서도 성경은 욥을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라고 말씀합니다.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구약시대의 믿음의 핵심과도 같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이들의 믿음의 핵심인 것이지요. 그리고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들에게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은 바로 우리들에게도 믿음의 핵심, 믿음의 근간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경외하십니까? 이 질문이 좀 이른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의 의미가 너무나 넓고 커서 아직 알 듯, 모를 듯 하기도 하기 때문이지요. 앞으로 자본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함께 배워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가운데 1장을 읽으며 무엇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일까 생각해 봅니다. 나누었던 가장 근본적인 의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은 어떤 것일까? 이런 것이 아닐까요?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본 사람들, 하나님 앞에 선 사람들, 그리고 천사들 앞에 선 사람들은 모두가 두려워 떨며 혹시 자신이 죽을지도 모른다는 그 두려움 앞에 엎드렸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이심을 믿고 우리의 선한 목자이심을 믿기 때문에 그분 앞에 공포로 나아가거나 그분을 무서워함으로 대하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경외함이라는 단어의 의미는 그 근본은 두려워하는 것 혹은 두려워할 줄 아는 것입니다. 마치 끝이 보이지 않는 절벽과 벼랑 앞에서 그 앞에 섰을 때 두려움 가운데 탄성을 자아내는 것처럼 스케일을 가늠할 수 없는 로키 산맥이나 그랜드 캐니언 혹은 그 자연의 광대함에 압도되어서 자아는 탄성처럼 그런데 우리가 이 자연 앞에서도 그 광대함 앞에 압도되는데 이 자연을 손가락으로 지으신 하나님 말씀으로 지으신 하나님 앞에 선다면 어떨까요? 상상할 수 없지만 우리는 그 앞에서 압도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혹은, 우리가 다시 오실 주님 앞에, 그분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를 생각해 본다면 어떨까요? 한번 상상해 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재림의 주님, 왕 대신 예수님의 그 심판대 앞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언제 나의 이름이 불려질까? 나도 그 안에, 그 안에 있습니다. 그때 얼마나 두근두근 되고, 심장이 쿵쾅쿵쾅 뛸까요? 드디어 나의 이름이 호명됩니다. 심판대 앞으로 홀로 뚜벅뚜벅 걸어갑니다. 그 길은 누구도 같이 갈수 없습니다. 부모도, 친구도, 가족도 없고, 혼자서 그 길을 걸어가야만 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심판대 앞에 섭니다. 그 심판대에는 나의 일생의 말과 행동과 생각과 행실의 모든 것이 기록된 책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의 심정은 어떨까요? 물론 여기에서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의 믿음, 그 믿음으로 인해 나의 이름이 기록된 생명책이 있기 때문에 공포와 무서움으로 그 앞에 나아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말씀은 우리에게 안정과 확신을 주는 믿음과 함께 우리의 마음의 근간이 되어야 될, 근본이 되어야 될 믿음의 핵심을 가르쳐 줍니다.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그리고 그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경외하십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여러분의 마음 속에 그리고 여러분의 삶 속에 자리하고 있습니까? 저의 삶을 정직하게 돌아 봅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고백하는데 나의 매일의 삶 속에는 이런 경외함이 드러나는가? 묻어나는가? 나는 전능자 하나님, 창조자 하나님을 나의 매일의 삶 속에서 인정하고 있는가? 나는 나의 말과 행동과 생각과 행실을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고 이 모두가 하나님의 눈앞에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살고 있는가? 그리고 성경 속에 많은 믿음의 선진들은 그분 앞에 서는 것만으로도 떨며 엎드려 죽은 자처럼 되었는데 나는 나의 삶이 하나님의 눈앞에 있다는 것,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서 있다는 것을 내가 믿는다면 인정한다면, 나도 그 앞에서 떨며 엎드려야 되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닌가. 또한 가지, 나 자신이 하나님을 경외하는지 아닌지를 알아볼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을 정직하게 살펴보는 것입니다. 나를 가장 두렵게 하는 것, 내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나의 삶 속에서 무엇인가, 하나님인가, 아니면 세상인가, 사람인가, 물질에 대한 부족함인가, 실패에 대한 두려움인가. 말씀 앞에 나를 돌아볼 때, 나에게는 너무나 경외함이 없다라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제 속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습니다. 세상이 더 두렵고, 사람들이 더 두렵고, 미래가 더 두렵습니다. 그리고 내 속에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너무나 없습니다. 나의 입술의 고백만큼, 나의 입술의 말만큼, 나의 삶 가운데, 나의 실제의 삶 가운데 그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보다 나의 뜻이 더 중요하고, 하나님의 소망보다 나의 욕심이 더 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보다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기뻐하는 것을 할 때가 훨씬 더 많고 그때가 더 기쁩니다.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저에게는 경외함이 없습니다. 제 속에는 선한 것이 정말 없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을 통해 주시는 이 잠언 말씀이 더 귀하고 소중합니다. 내 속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더욱더 귀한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나에게 솔로몬의 입술을 통해서 그의 말을 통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내 아들아 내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내게 간직하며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너에게 없는... 나를 경외하는 마음 그것을 얻기를 원한다면 나에게로 와서 나의 말을 받고 나의 계명을 간직하고 나에게 귀 기울여라. 네가 만일 내 속에 선한 것이 하나도 없음으로 인해서 애통하고 안타까워서 나에게 나와 귀 기울인다면 네가 찾을 것이다. 네가 깨달을 것이다. 네가 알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나 여호와는 지혜를 주고 말씀을 주는 이이기 때문이다. 자만의첫 말씀을 읽으며 복음을 발견합니다. 십자가의 복음이 나에게 복음이 되는 것은 바로 나에게 우리에게 의로움이 없고 선한 것이 없고 구원받을 능력과 조건이 하나도 없기 때문인 것처럼 동일하게 우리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그 마음의 중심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자신을 경외하고, 자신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자신을 더 사랑하기 때문에, 또한 세상을 경외하고, 물질을 경외하고, 육신의 즐거움을 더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기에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께 귀 기울일 때에 우리에게 없는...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삽니다. 우리가 세상의 지혜를 따라 세상의 성공을 향해 살려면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어도 되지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없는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구하는 자, 찾는 자, 귀 기울인 자, 얻고자 애쓰는 자에게 반드시 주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얻기를 간절히 소망하십니까? 이 시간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자신에게 질문해 봅시다. 하나님을 믿는 나는 동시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인가? 내 마음의 중심과 나의 매일의 삶 속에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묻어나는가? 삶 속에서 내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인가? 세상, 다른 사람들의 시선과 평가, 미래와 실패에 대한 두려움, 부족함과 잃어버릴 것에 대한 두려움은 아닌가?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얻기 위해 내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잠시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주님을 믿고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정말 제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너무나 없음을 고백합니다. 내 입술의 말과는 다르게 내 마음의 중심에는 나를 더 경외하고 나를 더 중요하게 여기며 또한 세상과 물질과 사람들을 저는 더 두려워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내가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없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야만 내가 주님의 아들로, 주님의 딸로, 주님의 백성으로 이 땅에서 온전히 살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간절히 구하오니 주님께서 약속하신 것처럼 우리가 이렇게 주님 앞에 말씀 앞에 나와 귀 기울일 때에 우리들에게 없는 우리가 갖고 있지 못한 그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부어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채워주시옵소서 주님을 더욱더 경외하는 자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드렸습니다. 아멘.